잘생겼다!
아, 이분이 오셨어요.
아, 너무 부담스럽겠다.
그러니까 다 받아야 본전.
화이팅!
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. 오늘도 구름 씹어가며 산지 넘나드는 성황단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냄새 봄날은 간다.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지나는 그 길이야. 봄날은 간다. 봄날은 간다. 봄날은 간다.
네, 장민호 씨 마지막 참가자 올하트 나왔습니다.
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
네.
아, 터졌어요.
자, 본선에 직행합니다. 장민호 씨.
다리가 풀렸어.
직행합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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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네. 장민호 씨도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.
야, 내가 보기에는 짱이죠.
지금 장민호 씨가 22년 가수 생활을 하면서 최근에 이제 많은 인기를 얻었잖아요. 근데 저는 음악을 하면서 주위에 장민호 씨 같은 분을 정말 많이 봤어요. 예전부터 저도 90년대부터 아이돌도 했다가 안 돼서 발라드 가수 했다가 뭐 여러 장르를 거쳐서 트로트도 하고 이런 친구를 너무 많이 봤는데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 다 포기하거든요, 중간에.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장민호 씨가 본보기가 돼서 음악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의 목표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노래를 들어보니까 그 22년간의 여러 장르를 했던 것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게 지금 부르신 노래의 발라드에서 쓰는 창법들, 또 약간 락 보컬에서 쓰이는 창법들 여러 가지들이 다 섞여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이 물론 본인은 겪어온 시간이 힘들었겠지만 그런 것들이 지금 잘 되기 위한 다 하나의 그런 원소로 쓰였다는 게 저는 딱 들려서 정말 고마운 시간이었고 앞으로 고마운 사람이 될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한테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장민호 씨 본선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